요즘 지방의회 최대 과제는 후반기 원구성인데요. 일부 의회는 의장이나 상임위원장 자리를 놓고 크게 갈등하고 있습니다. 대전시의회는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 내분 사태까지 벌어지면서 후폭풍이 거셀 전망입니다. 안준철 기자입니다.
김경훈 의원님이 의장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김경훈 의원의 일방적 승리가 확정되는 순간 대전시의회 본회의장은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스물두 석 가운데 열여섯 석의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은 당론으로 추대한 권중순 의원이 여덟 표만 얻고 단일 후보 결정에 반대하며 독자행동에 나선 김 의원이 열네 표를 가져가자 충격에 빠졌습니다. 새누리당이 여섯 표를 줬다고 하면 더 민주의 절반인 최소 여덟 명이 당론을 거부한 셈이어서 원 구성을 둘러싼 내분 사태의 심각성을 드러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과 우리 시당 관계자분들께 죄송하다는 사과 말씀 드리겠습니다.
반면 새누리당은 더민주당의 당론 이탈파와 연합해 소수당의 실리를 챙겼습니다.
부의장 한 석과 상임위원장 한 석을 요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그 어, 의장 선거 결과도 그렇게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민주당은 김 의원의 출마를 당내 민주주의 절차와 질서를 훼손한 해당 행위로 규정하고 중앙당에 징계를 청구한 상태여서 결과에 따라 후폭풍이 예상됩니다. 후반기 원구성의 또 다른 분수령이 될 상임위원장 선출은 오는 십일 일 열릴 예정입니다. 충남도의회는 의장과 부의장, 상임위원장 선출을 마무리했지만 일부 의원들이 경선 결과에 반발하며 탈당을 선언했고, 세종시의회는 운영위원장과 교육위원장 자리를 놓고 여야의 대치가 이어지는 등 후반기 의정이 출발부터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철입니다.